아이엠스타입니다. 이번엔 제가 어, 아이엠스타 카드를 소개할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 먼저 옐로우 스타 셔츠, 그리고 로즈 봉봉 부츠, 섹시 tube top, 네, 그리고 블랙 wash 데님 미니, 그리고 스타 페스티벌 샌들, 스타 페스티벌 스커트, 스타 페스 아니, 트로피컬 바스켓 카츄샤 이렇게, 그리고 핑크 스테이지 베스트, 핑크 스테이지 스커트, 핑크 스테이지 shoes, high 가죽 부츠, 블랙 부, 퓨치, 퓨처 부츠, 로즈 봉봉 헤어 코사지, 그린 스타 블라우스, 로즈 봉봉 스커트, 고스 매직 shoes, 로즈 가든 스커트, 핑크 스타 재킷, popping candy 셔츠, 해피 펑키 베스트, 리본 하우스 shoes, 팬텀 레이지 shoes, lace up 부츠, 고스 매직 셔츠, 리본 하우스 블라우스, 트로피컬 바스켓 one shoulder, 로즈 가든 레이지, lace tops, 로즈 봉봉 tops, 팬텀 레이디 셔츠, 퍼플 스타 스커트, 퍼플 스테이지 펌프스, 옐로우 스테이지 스커트, 블럭 체크 블라우스, 블럭 체크 스커트, 블럭 체크 아니, lace up 러디 부츠, 로맨틱 퍼플 tops, 멀티컬러 halter 캐미솔, 퍼플 스타 재킷, 트로피컬 바스켓 shoes, 네. 화이트 사이버 노슬리브, 트로피컬 바스켓 스커트, mermaid 보석 원피스, 아이스 블루 프리 파니에, 글, 글리터 바이올렛 스커트, 럭키스타 두 개, 삼백오십 어필 포인트, 옐로우 스테이지 펌프스, 스타 페스티벌 tops, 스파클링 누아르 부츠, 카레이드 미러 shoes, 벨트 가죽 스커트, 그리고 써니 카츄샤, 퍼플 스테이지 tops, 스타라이트 카츄샤, 옐로우 스테이지 볼레로, 고스매직 파니에, 리본하우스 스커트, 고스매직 미니 모자, 스타라이트 티아라, 글리터 바이올렛 샌들, 녹턴 슈즈, 라임 글래스 부츠, 에메랄드 사이버 원피스, 스프라이트 트렌치 원피스, 카레이도 미러 탑스, 파티몬 액세서리, 핑크리본 카츄샤, 팬텀 레디 진. 네, 모두 마쳤는데요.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만나겠습니다. 안녕.